공부만이 살 길이다. 주린이 보충수업 프로젝트 에이디엑스 편입니다. 자, 일단은 어떤 내용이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디엑스가 뭔지 먼저 설명드릴게요. 에이디엑스는 약자가 되겠죠. 에, Average Directional Movement Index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반적으로 이제 추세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일의 주가 움직임의 범위가 전일의 범위를 위로 벗어나는지 아니면 아래로 벗어나는지를 관찰함으로써 시장 참여자들이 매수, 매수 측에 가담하고 있는지 매도 측에 가담하고 있는지를 추적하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기존의 변동폭보다 오늘의 변동폭이 작냐 크냐. 자, 쉽게 말하면은 어제보다 윗꼬리, 윗꼬리라든지 몸통의 길이보다 오늘의 기, 윗꼬리하고 그 다음에 몸통 길이가 길다. 그러면 위로 올라간다. 그렇게 지금 매수자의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반대로 밑에 꼬리가 길고 밑에 몸통이 길다. 어제보다 오늘이 밑에 쪽으로 또 많이 이렇게 치우쳤다. 그러면 매도의 관점으로 인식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일과 오늘의 어, 전반적으로 주가 범위에 따라서 매수 그리고 매도 의견이 에, 생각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고가가 전일의 고가 위에 있다면 투자자들이 좀 더 많이 매수 측에 가담하고, 이거 반대는 오늘 저가가 전일의 저가 아래에 있다면 투자자들이 매도 측에 더 많이 가담하고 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윗꼬리죠. 윗꼬리까지 계산하게 되면은 몸통까지도 계산하고 윗꼬리 계산이 되겠습니다. 윗꼬리까지 계산해 가지고 어제보다 오늘 윗꼬리가 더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사람들이 매수한다는 심리적으로 더 강하다 보시면 되겠고, 반대로 어제보다 오늘의 밑에 꼬리, 아래 꼬리가 더 기, 길게 밑으로 내렸다. 그 말은 훨씬 더 매도의 관점으로 심리적으로 현재 지표가 나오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추세 신뢰도를 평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데 분석가로 하여금 현재 추세를 확인해주고 또 언제 추세에 따라 매매가 유효한가를 판단할 수 있는 추세 보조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디엑스 값이, 에이디엑스 값이 이십 이하면은 침체 구간으로서 여기서 매수 위치입니다. 쉽게 말하면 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에이디엑스 값이 오십 이상이 되면 과열 구간을 판단하고 거기서 이제 차익 실현할 수 있는 매도 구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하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코스피 대형주가 되겠죠. 현재 이 구간에서 보시게 됐습니다. 이 구간에서 대략적으로 에이디엑스 값이 이십 이하였습니다. 이십 미만이었죠. 이십 미만이었다가 여기서 잡았다면, 자, 여기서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이런 식으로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소형주뿐만 아니라 대형주들도 상당히 이거에 따라 같이 움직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과거 나왔던 내용이고 한번 코스피와 코스닥 대형주 중심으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대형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 자, 왼쪽에 화면에 있는 저 ADX 값이 이십 이하였습니다. 여기서 잡는 위치가 이 위치가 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사진이 되겠죠. 오른쪽 사진의 하단에 밑에 쪽에 있는 위치죠. 여기가 이십 미만이었습니다. ADX 값이 이십 미만에서 잡았다. 그러면 줄줄줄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이런 식으로 상승하면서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작년 삼월 십이일부터 이십오 년 사월 이십팔일까지 대략적으로 일 년 반, 일 년 일 개월 반, 그러니까 일 년 한 이 개월 가까이 일 년 일 개월 반 만에 대략적으로 이백오십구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저점 대비 삼백오십 퍼센트 위치에 거의 삼백육십 퍼센트 되겠죠. 삼백육십 퍼센트까지 올라왔다. 그래서 상승률로 보게 되면은 저점에서 한 달, 일 년 이 개월 만에, 일 년 이 개월 만에 이 큰 대형주가 이백오십구 점 칠 퍼센트, 거의 이백육십 퍼센트 가량 상당히 큰 폭으로 증가했다. 큰 폭으로 상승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코스닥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젤 역시 코스닥의 대형주가 되겠죠. ADX 값이 이십 이하에서 이 위치가 왼쪽 사진이 오른쪽, 어, 하단의 위치, 위치입니다. 이 구간이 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 미만, ADX 이십 미만에서 위치했다. 그러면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하면서 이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부터 이십오 년 사월 삼십 날까지 대략적으로 일 년 구 개월입니다. 일 년 구 개월 만에 이백오십오 점 팔 퍼센트가 상승한 위치입니다. 그래서 저점 대비 대략적으로 삼백오십오 퍼센트 위치에 고점을 형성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일 년 구 개월 만에 이 중소형주가 아닙니다. 시가총액 천억 원 미만 이런 소형 스몰 캡 종목이 아닙니다. 대형주가 되겠습니다. 코스피 대형주, 코스닥 대형주. 이 큰 종목이 일 년 구 개월 만에 상승률이 이백오십오 퍼센트, 저점 대비 삼백오십오 퍼센트 위치에 고점까지 만들었다. 상당히 큰 폭으로 성장했다, 상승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방금 거는 이제 과거에 있었던 거를 찾아가지고 말씀드린 겁니다. 쉽게 말하면 예시를 든 거죠. 그러면은 현재 위치, 현재 상황에서 어떤 종목이 포착됐는지 ADX 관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걸 다 배제합니다. 예를 들면 뭐 모멘텀이라든지 아니면은 수급이라든지 모든 걸 다 배제하고 순수하게 에이디엑스, 에이디엑스만 가지고 포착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코스피 종목에서는 한국 무브넥스가 포착이 됐네요. 주가 저점 위치입니다. 자, 저점 위치 ADX 값이 이십 이하가 됐죠. 이십 이하에서 현재 삼천구백삼십오 원 구간이 형성됐습니다. 자, 고점에 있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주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왜 제가 이 중소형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어떻습니까? 대형주, 예를 들면 삼성전자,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하면 어떻습니까? 아이고, 그 좀 그런 종목은 나도 찝겠다. <laughs> 그래서 대형주는 쉽게 사람들 잘 안, 예, 쳐다보질 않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변동성이 클 수 있는 중소형 위주로 말씀드린 점 참고하시고, 자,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종목들만 따로 포착했습니다. 예, 물론 고점에서 약간 눌림목 나온 종목들도 있습니다. 고점에서 눌림목 나온 구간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훨씬 저점 구간에 있는 종목들만 포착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코스피 첫 번째 종목은 한국 무브넥스가 삼천구백삼십오 원 구간에 포착이 됐고요. 코스피의 두 번째 종목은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되겠습니다. 제가 대략적으로 사만 이천팔백 원이 됐습니다. 역시 고점에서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ADX 값이 이십 이하로 떨어지면서 현재 구간에 어느 정도 저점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스닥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만 보시면 안 되겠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역시 국영 지엔엠이 포착됐습니다. 자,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ADX 값이 이십 이하가 되었습니다. 현재 천삼백십오 원 구간에 국영 지엔엠이 포착됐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코스닥 두 번째 종목입니다. 시노펙스가 육천삼백오십 원 구간에 포착됐습니다. 역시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의 중소형, 소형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ADX 값이 이십 이하의 저점 위치에 있는 중소형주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대형주도 있고 고점에 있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것보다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떻습니까? 그런 종목보다는 나는 조금, 예, 좀 변동성이 큰 시가총액 작은 종목, 그리고 많이 떨어진 종목, 그런 종목 좀 주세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만 따로 포착됐다, 따로 말씀드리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점에 있고 시가총액 큰 종목들도 많습니다. 굳이 그런 것보다는 대략적으로 중소형주 그리고 좀 시가총액 작은 종목들만 포착된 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이제 코스피, 코스닥 네 종목을 에, 국내 시장에 있는 종목들 말씀드렸고요. 이제는 미국 시장에 있는 종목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시장에서 라이엇 플랫폼스가 포착됐습니다. ticker명 알아이오티가 되겠고요. 현재 칠 점 사이 달러 구간에 형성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ADX 값이 이십 이하의 저점 구간에 있는 포착된 상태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십니다. 모멘텀 뭐 다른 거 다 배제시키고 순수하게 에이디 값, ADX 값으로만 포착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나스닥 두 번째 종목은 패터슨 유티아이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icker명 피티이엔이 되겠습니다. 현재 오 점 칠구 달러 구간에 있는데 현재 ADX 이십 이하의 저점 구간에 포착된 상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미국 거래소인 나스, 나이스 시장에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나이스에 있는 시작 종목 같은 경우는 델러닥 헬스가 포착됐습니다. ticker명 티디오씨 현재 칠 점 영삼 달러 구간이 형성돼 확인됐고 현재 ADX 값 이십 이하의 현재 저점 구간에서 포착됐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나이스 시장 종목은 레디 케미컬이 돼, 레디 캐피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레디 캐피털이 되어 있습니다. 예, ticker명 알씨가 되겠고요. 현재 사 점 육일 달러에 포착된 위치입니다. 현재 저점 바닥권 구간에서 포착됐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아멕스 시장입니다. 아멕스는 아무래도 좀 작은 주, 예, 소형주, 우리나라 보면 스몰 캡 종목, 예, 쉽게 말하면 약간 동전주에 가까운 이런 작은 종목들이 많죠. 그래서 아멕스 시장에서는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포착된 종목은 컬 테크놀로지로서 ticker명 케이유엘알이 되겠습니다. 현재 일 점 이오 달러에서 포착됐습니다. 저점, 저점 현재 ADX 값이 이십 이하의 현재 저점 구간에서 포착된다 좀 참고하시고요. 두, 백, 두 번째 아멕스 시장에 포착된 종목은 뉴파운드 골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ticker명 엔에프지씨가 됐습니다. 일 점 일공 달러에 포착된 위치입니다. 현재 ADX 이십 이하의 현재 저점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공부만이 살 길이다. 주린이 보충 수업 프로젝트, 오늘은 ADX 편을 말씀드렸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고요. 많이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